자, 함수의 평균 변화율을 한번 구해보면요. 평균 변화율이라는 거는 어떤 두 점이 있을 때 그 두 점 사이에 평균적인 변화율을 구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점 A, B가 있을 때 X는 평균적으로 얼만큼, Y는 평균적으로 얼만큼 움직였는지 그 비율을 나타내는 게 평균 변화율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. 자, 그러면은 일단 함수 fx가 x제곱 플러스 2x라고 주어져 있고 1번, 2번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. 자, 먼저 1번 문제는 이 1이 바로 a다, 3은 바로 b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. 따라서 b-a분의 fb-fa를 그대로 적용을 하자면 b 대신에 그대로 3 대입해 주시고요. A 대신에는 1 대입해 주시면 되겠어요. 그럼 일단 분모는 2가 될 거고 F3은 계산해보면 3, 3, 9 더하기 2, 3, 6은 15라는 결과가 나오고요. F1은 1 더하기 2는 3이라는 결과가 나와요. 따라서 2분의 12는 6. 따라서 정답은 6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. 자, 두 번째는 요거는 똑같이 해보면요, 여러분. 요거 A 그대로 쓰시고 얘를 B라고 생각하면 되겠죠. 요걸 이용을 해보는 거예요. 아니면 애초에 우리가 그래서 이 평균 변화를 표현하는 방식을 요거만 배운 게 아니고 요런 형태도 배웠답니다. 그냥 여러분 B 대신에 A 플러스 델타 X 대입하면 돼요. 그러면 그대로 식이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다라는 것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따라서 여기다가 대입해보는 거예요, 여러분. 근데 그러면 델타 X 간단하고 FA도 간단한데 비교적 FA 플러스 델타 X가 좀 복잡하기 때문에 저거 먼저 계산 좀 해보겠습니다. 그대로 X자리에다가 A 플러스 델타 X를 대입해 주시면 되겠죠. 그냥 이 식을 잘 전개만 해주시면 된답니다. 자, 그러면 a제곱 더하기 2a 델타 x 플러스 델타 x의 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2 델타 x 이렇게 될 거예요. 자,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미리 해두면 좋을 것 같은 게 뭐냐면 여기서 FA를 빼면 되잖아요. FA는 뭐냐면 a제곱 플러스 2a잖아요. 그러니까 부호 조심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무언가가 지워질 거예요. a제곱, a제곱, 다음 2a, 2a 지워지겠죠. 따라서 남는 게 뭐밖에 없냐? 2 A 곱하기 델타 x 플러스 델타 x의 제곱. 그러니까 한마디로 델타 x 곱하기 델타 x 이렇게 써도 괜찮을 것 같고요. 하나 더 있죠? 2 곱하기 델타 x. 자, 근데 우리 기왕이면 요거에서 뭐로 나눠주는 게 좋겠어요? 그쵸? 얘를 델타 x로 그대로 나눠주면 참 좋겠단 말이죠. 그래서 일부러 요렇게 식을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. 그럼 뭐 할 수 있지? 약분할 수 있겠죠? 이렇게 델타 x 하나씩 전부 다 약분을 해주시면 2a 플러스 2 플러스 델타 x라는 결과가 나오겠어요. 자, 따라서 요 1-2의 a에서 a 플러스 델타 x까지의 평균 변화율은 2a 플러스 2 플러스 델타 x가 된다라는 것입니다.